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맥입니다. 오늘은 사용하는 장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떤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는지. 네. 가장 먼저 오늘은 현미경 소개를 할 건데, 네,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는 현미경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현미경이고, 네, 요거는 지금 현미경 카메라, 이제 같이 녹화를 할 때 이제 회로를 이제 같이 이제 보면서 진행을 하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 회로를 찍는 용도로 이제 요번에 새로 산 카메라입니다. 오토포커스 기능이 있고요. 그러니까 메인보드 같은 경우 이제 높낮이도 있고 부품에 따라서 부품의 높낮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오토포커스 기능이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편하고, 지금 요거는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게 붐 스탠드라 그래요. 붐 스탠드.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무거워요. 굉장히 무겁고, 네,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 이제 요게 높낮이도 가능해요. 이렇게 높낮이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가장 되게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고, 뭐 이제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하면서 뭐 배율 같은 거를 좀 맞춰주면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현미경과 작업하는 곳과의 작업 이제 거리가 얼마가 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물론 더 배율을 올리게 되면은, 지금도 얘 같은 경우 이제 0.5 배율 이제 렌즈를 쓰고 있는데, 이 렌즈를 2배율로만 올리게 돼도 보드를 이렇게 올려야 보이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인두를 넣을 데가 없잖아요. 처음에 저도 이제 뭐 카메라에 저는 관심이 없어서 이제 뭐 렌즈 배율에 관련해서 이제 뭐 전혀 지식도 없었고 해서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대충 알게 됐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0.5 배율의 이제 렌즈를 끼니까 지금 메인보드는 여기 있고, 이 안에서 충분히 충분히 작업을 다 할 수 있어요. 뭐 쌍인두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이런 납흡입기죠. 네, 암에 걸리기 싫어서 납흡입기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인두 납때문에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자주 하기 때문에, 네, 이게 꼭 필요해요. 가끔 이걸 켜지 않고 인두 납때문에 오래 하다 보면 속이 미식미식 거릴 때가 있습니다.
일단 그 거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이 라이트도 있어야 돼요. 이 LED 라이트가 없으면 보드가 밝게 보이지 않아요. 어둡게 보이죠? 어느 정도 낮에는 어느 정도 이제 주변에 광량이 많으면 어느 정도 보이기는 하는데, 더욱 자세하게 보려면 왜? 더욱 자세하게 보려면 네, 이렇게 LED 라이트가 필요합니다. 뭐 이게 이제 실체 현미경이라고 해요. 실체 현미경이고 뭐 세포를 본다거나 뭐 그런 종류의 현미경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런지 이제 가격이 별로 비싸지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이게 지금 요거를 맨 처음에 샀을 때 한 650불 정도 줬었던 것 같아요. 650불 정도. 이제 미국의 amscope.com이라는 회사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 여기 보면 보이시죠? Amscope라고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게 중국 OEM이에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저는 미국에서 샀는데 중국 OEM으로 제작을 하는 그 이제 microscope 그 현미경이라서 네, 중국에서도 얼마든지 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잘 몰랐죠. 여기에서만 사야 되는 건 줄 알고 샀었고 중국에도 있을 거라는 걸 미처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아무튼 여러 부분이 있어서 얘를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이런 걸 풀러서 뭐 높낮이라든지 이제 각도라든지 그런 거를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고, 이 microscope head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게 microscope head고 얘가 boom stand예요. 그리고 얘는 카메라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현미경카메라에서 지금 요 렌즈 보이시죠? 이 현미경 카메라와 이 C-mount 카메라인데, 이거는 C-mount 이제 reduction 렌즈라고 해요. Reduction 렌즈인데 이 reduction 렌즈를 통해서 이 3구짜리 microscope head에 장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눈으로 보는 것과 현미경으로 보는 것, 그 카메라로 보는 것과 이제 같은 부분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센서의 microscope 카메라 센서의 크기와 이 reduction 렌즈의 크기랑도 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센서 사이즈 크기가 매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눈으로 보는 거에 지금 이제 평소에 이제 제가 녹화를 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보이는 부분은 보이는 부분보다 더 넓은 부분을 제가 실제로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reduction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 좀 여기 Amscope라는 회사가 너무 네, 그 customer service에 제가 몇 번 문의도 했었는데 Amscope 같은 경우는 지금 얘 reduction 렌즈를 0.5배율짜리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0.5배율짜리 렌즈는 얘네가 파는 카메라와 센서 사이즈의 크기가 맞지 않아요. 맞지 않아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보는 것과 영상으로 보시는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보시는 화면은 크기도 달라지고 크기도 다르고 이제 더 적게 보이죠. 좁게 보이죠. 그게 지금 문제가 있어서 지금 이 reduction 렌즈를 무조건 이걸 써야 된대요. 자기네가 파는 거는 이거밖에 안 맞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래서 지금 중국에다가 새롭게 reduction 렌즈를 주문을 해 놓은 상태고요. 아마 오는 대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 reduction 렌즈를 쓰지 않고 그냥 바로 통으로 되어 있는 그 C-mount 렌즈를 쓰려고 했는데, 이 microscope 이 현미경 자체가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사실은 그 정식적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써야 되는 건 아니고, 요 렌즈를 빼게 되면은 지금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이 여기 eyepiece에다가 꽂을 수 있어요. eyepiece용 reduction 렌즈예요. Eyepiece용 reduction 렌즈를 이런 아답터를 통해서 끼게 되는 건데, 아무래도 제 생각에 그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렇게 했던 것 같고요. 근데 물론 수리하시는 데는 사실 카메라 없어도 됩니다. 저 카메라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분들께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침수가 돼서 저희 매장으로 이제 가지고 오시는 경우에는 바로 이제 맥북을 분해를 해서 보드를 여기서 이제 체크를 하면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제 고객분께 화면으로 같이 보여드려요. 왜냐면 저희 사무실이 오픈형이기 때문에 다 보이거든요. 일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컴퓨터 화면에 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보여드려요. 그래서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문제가 있고, 대략적으로 이제 그런 걸 보여드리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 상당히 만족도가 크신 편이에요. 왜냐하면 보통의 수리점들은 입고를 시키게 되면 무조건 맡기고 가라 라는 식으로 이제 수리의 접수가 진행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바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수리하는 모습도 이제 다 뭐 물론 그 고객분 거를 바로바로 이제 수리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네, 다른 분 수리하는 거라도 뭐 구경도 하시기도 하고 이제 그렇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카메라가 여기 밑에 이제 보이시면은 오토 포커스라고 나와 있죠. 네. 예를 들면 지금 이런 부품들은 네, 바로 이렇게 포커스를 잡아주고요. 네, 이렇게 보드를 뒤집게 되면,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포커스가 맞지 않으면 여기 이렇게 찍다가 뒷면을 수리해야 된다. 그러면 뒷면을 돌렸을 때 포커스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일일이 이걸 돌려줘 가면서 맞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또 이제 눈으로 보는 거의 초점과 이 카메라가 보이는 거의 초점을 어느 정도 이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 오토포커스 카메라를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편해졌어요. 물론 근데 이 카메라가 특별히 큰 기능들은 없어요. 단순히 얘는 카메라 자체에 기본적으로 뭐 파일을 저장한다거나 하는 그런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카메라로서의 기능밖에 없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쓰던 카메라는 이거예요. 네, 비슷하죠. 비슷한데 여기 보면 HDMI 출력이 있고 USB로도 출력이 가능해요. USB로도 출력도 가능하고, 만약에 HDMI 화면으로 써서 쓸 경우에는 카메라 메뉴를 조정할 때는 이제 그 마우스를 연결해서 쓰기도 하고요. 전원 입력도 하고, 여기 SD카드도 있는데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지 않는 경우에는 이 SD카드를 통해서 이 파일, 그 캡처 파일이나 동영상들, 영상들이 이제 저장이 되는데, 네, 컴퓨터 보시다시피 USB 2.0이에요. 네, FHD 60프레임 자체를 뽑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HDMI 통해서 연결을 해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안 그러면 USB 3.0 카메라 뭐 사고 그래야 되는데, 네, USB 3.0 지원하는 것 치고 제대로 동작하는 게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HDMI로 바로 영상 신호를 뽑아서 쓰는 걸로, 네, 구매를 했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지금 저 카메라는 네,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을 예정이라 네, 중고로 판매할 생각인데 싸게 드릴 테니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고 네, 뭐 간단히 뭐 요 정도가 다고요. 뭐 어디서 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보면 amscope.com이라는 회사예요. amscope.com이라는 회사고, 제가 어떤 거를 샀었냐면은, 아닌데? 이게 아니라 스탠드, 뭐 검색을 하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나와요. 뭐 배율이라든지 뭐 어디부터 어디 어느 몇 배율부터 몇 배율까지 가능하고 뭐 이제 그런 게 나오는데, 네, 제가 산 게 이런 거네요. 근데 저는 3.5부터 90까지 샀고요. 아, 제가 산 게 이거예요. 제가 처음에 샀던 게 이건데, 네, 요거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카메라도 이제 5메가, 아, 저는 3메가픽셀. 네, 이거네요. 이거 600불 주고 샀었네요. 요거를 샀었었는데 이 카메라가 완전 쓰레기예요. 카메라가 거의, 네, 거의 쓰레기라서, 네, 사서 몇 번 쓰다가 바로 저 그 FHD 카메라로 변경을 했었던 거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 예전에 제가 블로그 작업해서 이제 막 글 올리고 했었던 거는 좀 화질이 안 좋거나 그랬던 거는, 네, 다 이 카메라로 찍어서 올렸던 거라서 보이시죠? 이쪽에도 보면 지금 reduction 렌즈를 동일한 걸 쓰고 있고요. 이게 되게 불편해요. 이거 지금 요 손잡이를 통해서 그 위아래로 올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화면 보이고 있죠? 네, 위아래로 올려야 되는데 너무 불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네, 이런 쓰레기 카메라가 들어있고요. 네, 만약에 카메라를 포함해서 사실 분들은 차라리 돈을 좀 더 투자를 하셔서, 네, 한 200불을 더 주고 저는 더 좋은 카메라가 들어있는 모델로 사거나 아니면 아예 카메라가 없는 모델을 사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걸로 사시면은, 저 같은 경우 이제 다시 산다면, 네, 아까 마이크 뭐죠? 카메라 끼는 부분 있잖아요. 네, 저도 아직 용어를 다 자세히 몰라서 카메라 끼는 부분이 이렇게 좀 고정적으로 되어 있는, 네, 조정이 가능한 뭐 그런 그 아답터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된 거를 사거나 아니면, 네, 아, 이놈의 장비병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아무리 사도 사도 좋은 장비를 사고 싶은 게 욕심이네요. 네, 아무튼 여기 이런 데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뭐 마음에 드는 거 사시면 돼요. 그냥 대충 보고 그냥 유튜브 같은 데 검색해 보셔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대충 많이 쓰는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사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루이 로스만이라는 사람의 그 비디오를 자주 봐요. 이 사람은 지금 뉴욕에서 그 logic board를 수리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네, 실력이 굉장히 좋아요. 실력이 굉장히 좋고 욕도 잘하고, 네, 방송을 하면서 맨날 녹화를 하면서, 네, 입에 욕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 이제 이 scope 회사의 이 microscope 회사의 scope를 추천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구매를 했어요. 했는데, 네, 좀 어떻게 보면 약간 비기너 용도의 그런 microscope라서, 저도 근데 이걸로도 지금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닷컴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 똑같은 걸 중국에서도 팔아요. 똑같은 걸 중국에서도 팔아요. <clears throat> Amscope라고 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네, 여기 보면은 판매자, Amscope 판매자 보이시죠? 여기 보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이 Amscope에 있는 프로덕트가 여기 다 있어요. 다 있는데 문제는 얘네가 중국이 더 비싸다는 거죠. 네, 지금 보시면은 아까 똑같은 거였죠. 3.5에 90에 똑같아요. 카메라는 네, 조금 다르네. 아무튼 카메라는 뭐 조금 다르기는 한데, 네, 이거는 네, 똑같이 쓰레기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뭐야, reduction 렌즈 끼는 요쪽 부분이 조금 다르네요. 근데 실제로 다른지는 받아봐야 아는 거라서, 네, 중국 애들이 사진이랑 다른 걸 보내는 걸로 유명하죠. 네, 여기도 이렇게 팔고 있는데 문제는 얘는 뭐야, 거의 1100불이네요. 네, 중국에서 온다고 하면 1200불, 1200불이면 들어오다 세관에 겁나 때려 맞을 거예요. 아마 엄청나게 때려 맞을 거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왜냐면 근데 미국에서 들어오는 것도 사실 관세랑 관부가세를 다 내거든요. 네, 관부가세를 다 내는데,
뒤에 숨어가지고 못 봤어요.
네, 관부가세를 내도, 네, 지금 보면 아까 1200불이었죠? 1200불이었는데 여기서는 얼마였죠? 600불이었죠? 반값으로 지금 다운이 됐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아예 미국에서 뭐 배송 대행이나 아니면 요즘에는 여기 월드와이드 그것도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냥 이쪽에서 사시는 게 더 좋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국 애들보다 오히려 더 대응하는 거는 더 빠르죠. 이제 밤에 들어오면 여기서 이렇게 채팅으로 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네, 일단은 뭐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겠고요. 아, 제가 샀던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렌즈가, reduction 렌즈가 잘 안 보이네요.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네, 이게 얘네가 파는 게 이게 지금 이 reduction 렌즈가 만약에 아까 그 microscope를 사시면은 이제 배송이 돼서 올 거고요. FMA 050, 037. 이게 제가 산 게 이거예요. 이번에 새로 산 게 이건데, 맞나요? FMA. 네, FMA 맞고요. 지금 보면 뭐 0.37도 있고 0.5도 있고 0.75도 있고 뭐 이제 좀 막 여러 가지가 많은데, 여기 보면 여기 그 센서 사이즈가 있어요. 센서 사이즈가 있는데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얘네 Amscope에서 제공하는 거는 이 reduction 렌즈란 말이에요. 이 reduction 렌즈인데 지금 네, 인치, 지금 요거 인치예요. 인치인데 2분의 1인치에서 3분의 2인치까지 지원을 한대요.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랑 매치가 안 돼요. 이게 센서 크기가 더 작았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네, 아무튼 센서가 맞지 않았어요. 센서 사이즈가 전혀 맞지가 않아서 네, 구매를 했고요. 제 거는 아마 2.8분의 1인치였을 거예요. 2.8분의 1인치여서 네, 지금 요걸로 이제 구매를 해 놓은 거고요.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이제 맞는 게 이제 제일 잘 맞는 게 이 렌즈예요. 근데 얘네들은 멍청하게 또 이게 가장 핏하게 맞는다면서 이거를 팔고 앉아 있죠. 실제로 그 여기에 오토포커스를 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오토포커스를 검색을 해서 이제 하게 되면 지금 그냥 이 microscope만 봐도 안 나오네. 아, 네. 예, 보이시죠? 이 렌즈도 똑같아요. 쟤네가 지금 파는 그거예요. 네, 이거를 그대로 또 팔고 있습니다. 멍청하게. 진짜, 네, 멍청한 건지 아니면은 네, 그런 건지. 아무튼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와서 한번 써보고, 네, 이상이 있다거나 뭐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있다면, 네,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도 이게 렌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관계나 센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아직 몰라서 처음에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돈도 너무 많이 썼고, 네, 카메라만 지금 두 번째로 바꾸는 거라서, 네, 더 이상 돈을 좀 줄이기 위해서 많이 좀 서치를 했었고요. 문의도 많이 했었는데, 네, 그나마 요 회사 애들이 더 문의를 했을 때 대처하는 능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단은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미경을 살 때는 뭐 브랜드보다는 뭐 그냥 이제 본인이 쓰려고 하는 이제 용도라든지 그런 거에 맞춰서 이제 가격대 성능비를 좀 따지셔가지고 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 이제 로직보드, 이제 뭐 맥북의 메인보드든 컴퓨터 메인보드든 아이폰 로직보드든 어떤 로직보드를 수리를 하시던 이 현미경은 꼭 필요합니다. 이 현미경은 꼭 필요하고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이 사업을 시작을 했을 때 돈이 너무 없어서 이런 loupe를 보면서 이 loupe를 예를 들면 이 loupe를 이렇게 놓고 이 사이로 납땜을 했었어요. 이 사이로 이 화면을 보면서. 근데 어두우니까 또 이제 여기 LED 바 같은 걸 하나 달았어요. 책상에 LED 바 같은 걸 이렇게 달아서 이제 보면서 이렇게 납땜을 했었었는데, 네, 너무 힘들었어요. 고치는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이 넓은 보드를 이 조그만한 loupe 하나로 이렇게 다 보려고 이제 보다 보니까, 네, 제가 잘못 짚어서 수리가 불가가 된 건도 있었고, 근데 아무튼 로직보드 수리하시기 위해서는 무조건 현미경 무조건 사셔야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고요. 한 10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100만원 정도만 투자하시면 좀 어느 정도 성능 좋은 카메라와, 네, 좋은 현미경, 어느 정도 사용할 만한 현미경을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거나 물어볼 게 있으시면 뭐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A 플러스 맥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뭐 조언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